네, 안녕하세요. 증권맨 김서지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어제 제가 관종 드렸던 거 잠깐 복귀하고 내일 관종 뭘 어떤 종목을 또 매매해보면 괜찮을지 시나리오를 드려보도록 할게요. 어, 시간이 그 너무 길다는 <laughs> 의견들이 많으셔서 아주 빠르게 짧게 짧게 그냥 핵심만 간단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 어제 이제 어, 관종으로 어, 좀 매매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드렸던 종목들이 특수건설, 음, 칠 점 오일선이랑 십일선 사이에서 반등 한번 노려보는 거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었고, 오늘은 음봉 도지로 형성이 됐고요. 이제 시-, 일단은 십일선을 지지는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, 어, 저도 십일선 바짝 붙여서 여기서 뭐 매수 타점을 가져볼 수도 있었을 것 같고, 오늘 혹시 종배를 하게 되면 내일, 어, 그러니까 매수 타점을 종가의 갭이 조금 하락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 혹시 갭을 조금 더 하락을 하게 되면 아무튼 한 삼, 팔천칠백사십 원부터, 어, 팔천팔백삼십 원 사이, 어, 어, 또 갭이 너무 높게 떠서 가버리면 어쩔 수가 없지만 이 정도 사이에 매수가가 오전에 좀 형성이 된다면, 그리고 지지받는 모습을 보인다면, 어, 뭐 좀 매수가 돼서 돌림으로 반등으로 해서 한 구천 이 정도 타점? 음, 이 정도 타점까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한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 타점 되겠죠. 어, 그래서 내일, 내일 뭐 이 정도 양봉 정도 하나 기대해보는, 음, 그런 뭐 시나리오로 특수건설 한번 십일선, 어, 돌림 반등 매매로 한번 접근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일신석재는 어제 제가 음봉 하나 더 떠서 칠 점 오일선까지 좀 떨어지면, 그렇게 되면은 매매, 매매로 한번 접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죠. 그랬더니 오늘 <clears throat> 음봉이 떴어요. 그래서 음봉이 떴고 칠 점 오일선 바짝은 안 붙었고 살짝 위에서 <clears throat> 지지 나오고 반등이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반등이 지금 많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저점 대비 한 사 점 오 퍼센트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내일, 어, 내일 이 반등 꼬리를 이렇게 많이 단 이 음봉이 형성되고 내일 이 반등이 양봉으로 이어지기, 이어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뭐 저는 다시 칠 점 오일선 쪽으로 내려오지 않을까, 밑꼬리를 다시 정도 채우는, 음, 혹은 얘가 이제 여기서 반등이 나왔는데 재차 눌렸다가 이 정도 가격 지지하고 이렇게 돌아나갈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거든요. 그러면은 혹시 눌리면 이 정도쯤에 좀 매수 관점을 가져보고 손절선은 여기 잡으면 되겠죠. 칠 점 오일선을 잡거나, 그래서 돌림 반등 나오면은 팔고 나오는 전략, 뭐 이 정도쯤에.
뭐 이렇게 내일 뭐 시나리오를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일신석재는 뭐 내일 무조건 매매 관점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, 어, 제 기준에서는 특수건설이 좀 괜찮을 것 같고, 음, 특수건설 십일선 돌림 매매로 좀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일신석재는 일단 말씀만 드리고 뭐 무조건 매매해도 괜찮다 뭐 이런 느낌은 좀 안 들어요. 어. 그 다음에 보광산업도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렇게 이제 어제 이렇게 이제 음봉이 하나 떴는데, 음봉 하나 정도로는 조금, 음, 부족합니다. 어, 음봉 하나가 더 뜨면, 음, 칠 점 오일선이랑 십일선 사이에서 얘가 뭐 이렇게 올라올 테니까 사이에서 한번 반, 반등 타점을 잡고, 어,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십일선 살짝 위에, 어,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와 있지만 장중에는 하락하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십일선이 뭐 한 이 정도 있고 칠 점 오일선이 이렇게 있어서 칠 점 오일선이랑 십일선 중간 사이의 중간값보다 살짝 밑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칠 점 오일선 깰 때부터 이 정도로 좀 한 세네 번, 어, 넉넉하게 분할 매수한다고 생각하고 좀 매수를 했으면, 이런 식으로 매수했으면 지금 일, 일단은 이제 반등이 진행 중인 상태죠. 음. 그래서 종가 베팅하기는 이미 반등이 좀 나와서요, 조금, 음, 부담이 있죠. 어, 부담이 있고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장중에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는 모습이 있었고, 절대선 올라탔다고 눌릴 때 이 정도가 매수 타점이 됩니다. 음. 그래서 내일 만약에 얘가 아까 그 뭐 일신석재 같이 바로 안 가고 살짝 눌리면 또 한번 매수해서 손절선 여기 잡고 돌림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종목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. 이 친구 같은 경우는, 어, 여기를 채워주는 흐름 정도는, 어, 한 번 정도는 나올 수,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바로 밀리기보다는. 그렇게 좀 시나리오를 가지는 거 괜찮을 것 같고, 이엑스티는 어제 제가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정확히, 어, 여기 제가 이제 선 이렇게 그어 드리면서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삼거나, 내일 눌리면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삼거나, 절대선이 올라오면 절대선 닿을 때 제가 매수 관점을 한번 가져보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오늘, 음, 여기서 반등이 정확히 나왔죠. 음, 여기서 반등이 많이 나왔어요. 한 육 퍼센트 정도 반등이 정확히 나왔고, 마찬가지로 절대선에도 이렇게 딱 닿는 모습이라서, 어, 그러니까 매수, 지지 타점과 절대선이 만났기 때문에 훨씬 확률도 좀 높죠. 어, 이엑스티는 이렇게 매매했으면 무리가 없는 종목이었어요. 그리고 내일은, 어, 내일 이제 이 친구가 만약에 고가권까지 슈팅이 더 나온 다음에 떨어지면 조금 매수하기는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좀 관망이 필요할 것 같고, 삼 일차에, 삼 일차에 오 일선 올라오는 거 보면서 오 일선까지 투매를 노려봐야지, 재접근, 고가권에서 재접근하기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, 어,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오늘 이제 매매 못 하신 분들은 얘가 바로 안 뜨고 다시 이 절대선 부분까지 좀 눌리면, 어, 한번 매수 관점 가져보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입니다. 그래서 반등 나오면, 음, 이 고점에서 짧게 먹고 나오든지 한 육천 원 부근까지, 어, 이 사이 타점에서 한번 매도 치고 나오는 거, 어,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용평리조트는 칠 점 오일선 반등이나 칠 점 오일선 깨는 투매시 이날, 어, 상한가의 저점 부근 타점을 두 개를 드리면서, 음, 뭐 이 정도 타점에 접근은 가능해는 보이는데 강력하게 제가 이 종목 매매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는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, 어, 굳이 북마크를 제가 찍어 드립니다. 특수건설이랑 보광산업, 이엑스티는, 음, 일단 넘어갈게요. 이 두 종목 정도가 좋아 보이고, 아, 이엑스티는 반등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조금 보류. 음, 해보실 분들은 그냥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고요. 북마크 제가 찍어드린 것들은 그냥 정량 뭐 베팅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이에이치큐는 어제 뭐 이렇게 됐을 때 절대선 올라오면 한번 매매 한번 고려해 보겠다라고 저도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오늘 장중에 뭐 보니까 좀 안 닫고 가긴 했어요. 좀 안 닫고 가서 애매한 상태였긴 했는데, 만약에 이제 여기서 매매가 들어갔다면 무조건 손절치고 나와야 되는 종목이죠. 이 종목은 음, 어떤 뭐 밑에 구간에 지지선도 없고 재료도 사-, 그렇게 뭐 요즘 핫한 대북주나 정치 테마주나 뭐 예타면제주 같이 재료 자체가 신뢰도가 굉장히 강력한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손절치고 나와야 되는 종목이 맞고, 그리고 이 종목이 아까 제가 이제 보니까 그 최대 주주인 딜라이브의 매각 대한 악재가 하나 있었던 걸로 제가 봤어요. 뭐, 시, 뭐였던지 제가, 어, 여기 있네. 음. 어, 딜라이브 매각 차질 우려가 커지면서, 어, 이제 케이티가 뭐 케이블 티비 인수 중단 소식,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투매가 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뭐 요런 거는 그냥 무조건 이 정도쯤에는 손절해줬어야 되는, 어, 그런 종목이라고, 어, 보고 있고, 아, 이 종목은 좀 아쉽네요. 음. 수급이 괜찮았어서 나름대로 괜찮게 좀 봤던 종목인데, 어, 이 종목은 좀 아쉽습니다. 만약에 들어, 매수를 하셨다면 손절치고 나왔어야 되는 종목이 되겠죠. 그리고 내일 뭐 아무튼 내일 특수건설, 보광산업, 뭐 일신석재는 조금 까다롭고 이엑스티 정도, 어, 관종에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세아텍이랑 국일신동, 아세아텍도 요 정도 타점이나 눌리면 이 정도 타점이나 절대선 올라오는 거 보면서 절대선 닿을 때 한번 타점 삼아보면 이것도 뭐 반등 뭐 한두 번 먹을 구간은 주지 않겠느냐 싶은 종목입니다. 음, 요런 식으로 얘가 만약에 내일 뭐 대북주가 막 이렇게 그 수급이 좀 쏠리는 모습이 나오면 한 이 정도, 이 정도 눌림 정도만 주고 반등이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음, 근데 여기서 잡긴 조금 부담스럽죠. 어, 그러니까 내일 이제 절대선이 어떻게 올라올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저는, 어, 요 정도 타점보다는 여기까지 좀 기다렸다가, 어, 여기서 이제, 여기서 이제 매수가 잡히면 한 이 정도? 어, 이 정도 매도 타점 보고 몇 프로 정도 되나요? 여기에 뭐 한 사 퍼센트, 어, 정도 되죠. 이렇게 접근하는 게 더 좀 안전하지 않겠느냐, 어, 싶은 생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국일신동이 지금 단일가에 있는데, 그 아까 보시, 보시면은 보광산업이 이날 이때 단기과열 하는 삼 일 동안 상승이 있었으니까 풀리는 날 이렇게 투매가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반대로 단기과열 매매하는 삼 일 동안 하락하면서 이제 조정을 받으면 단기과열이 풀리는 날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국일, 국일신동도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지켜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. 이 종목을 제가 어저께 이제 말씀드릴 때는 이 정도 타점, 이 정도 타점이나 절대선 올라오는 거 보면서 절대선에 닿으면 한번 고려는 해보겠다라고 말씀드렸었죠. 근데 오늘 보니까 이 타점에 왔어요.
음, 이 타점에 지금 와 있는 상태고, 아직은 뭐, 뭐 이렇다 할 액션이 지금 없는 상태고, 어, 혹시 이제 이게 매수가 되신 분들은, 어, 제 말 듣고 매수가, 매수를 하신 분들은 내일 단일가 매매가 당연히 뜨면, 단일가가 이런 식으로 뜨면 뭐 한 이 정도쯤에 매도 치고, 이 정도쯤에 한 절반 정도 매도하고 한 이 정도까지도 봐도 될 것 같은 종목이고요. 만약에 내일 단일가가 뜨지 않고 하락하게 되면 음, 한 팔천오백 원 깨기 전까지는 좀 보시다가 단일가 풀리는 날, 어, 내일 모레 풀리게 되잖아요. 내일 모레 풀리는 날 슈팅까지 한번 끌고 가보는. 근데 풀리는 날 만약에 어, 뭐 이렇게 슈팅이 안 나오면 바로 좀 잘라내야 되겠죠. 어, 그렇게 시나리오를 세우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음. 그리고 나머지는 뭐 경농도 제가 뭐 이십일 선 정도까지 떨어져야, <clears throat> 경농은 뭐 이날부터 이제 제가 관종 이렇게 예습을 해드리면서 이 종목은 한 이십일 선까지 떨어져야 매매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었잖아요. 네, 이십일 선 이렇게 붙어서, 어, 까지는 반등이 안 나와서 이, 이십일 선 위에서 이만 원에서 반등이 나와버리는 모습이라서 이렇게 매수를 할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. 제가 개인 매매를 했더라도. 아시아 종묘는 좀, 음, 부담스럽기 때문에 한 만 원까지 조정받아야 매수 관점 삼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포스코엠텍도 이때부터 제가 드리면서 한 이십일 선까지 떨어져야, 이십일 선 닿아야 매매가 좀 가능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십일 선 닿고, 어, 반등이 좀 나왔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제가 관심 종목은 뭐 한 하루에도 뭐 열 몇 개씩 드리는데 제가 이 모든 종목을 매매하진 않잖아요. 저도 보통 하게 되면 한 세네 종목 정도 해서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음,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뭐 인터엠도 어저께 제가 보면서 전고점 넘는 세력봉의 모습이 좋아는 보이는데, 아, 이 조금 손이 안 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 아, 오래 하신 분들 보면 단순히 차트나 패턴이나 재료만 가지고 매매를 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오래 매매를 해오면서 그러니까 이 종목은 그냥 괜히 수익은 줄 것 같은데 그냥 괜히 손대기 싫은 종목들, 저 같은 경우는 요거 붙으면 별로 매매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거든요. 어, 웬만하면 저는 이제, 이제 신용이 되는 종목들 위주로 해야 마음이 좀 편한 게 있어요. 그 증, 증자 붙으면 왠지 좀 매매를 <laughs> 물론 하긴 하는데요. 왠지 좀 매매를 안 하고 싶은, 음, 그런 좀 이제 기분이 들어요. 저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말씀드릴 때, 어, 슈팅이 한 십사 퍼센트짜리여 가지고요. 얘가 이런 모습인데 한 이십 퍼센트 이상짜리였으면 뭐 웬만하면 공략했을 거예요. 어. 근데 정확하게 얘도 보면은 이 저항이었던 부분을 어, 돌파하고 나서 눌릴 때 이 저항이었던 부분이 다시 지지점이 되기 때문에 타점 자체는 굉장히 정확하게 잘 줬던 종목인 것 같아요. 음. 이 타점, 이 타점이 되나? 음. 좀 잡기는 어려웠을 것 같네요. 어. 아, 이때가 아닌가요? 아, 이때 타점이군요. 어. 뭐 이때 타점 보고 들어갔으면은 잡혔을 거는 같은데 저는 뭐 매매 못했을 것 같아요. 이 종목을. <laughs> 넘어가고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예, 절대선이 지금 오늘 보니까 유시민 테마주가 좀 활개를 치는 거 보니까 황교안 테마주도 좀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, 얘를 혹시 공, 공략을 한다면 이 정도 타점 사천백육십 원 정도, 어, 조금 공격적으로, 아무튼 이 정도 타점 정도 잡고 눌리면 분할 매수하는 전략, 어, 그로 한번 세워볼 수가 있, 겠죠. 아니면은 절대선 올라오면 절대선에서 매수를 하는 방법. 음. 이 종목이 끼는 좋아요. 끼는 좋, 좋고 이렇게 움직임 보면은 뭐 엄청 이렇게 잡주스러운 느낌은 없는데, 괜히 이제 찡짜 붙고 일단은 다른 매매할 종목들이 꽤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관심에서 조금 이렇게 밖에 뒀던 종목들, 음, 그렇게 되고, 어제 이제 디에스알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들은 일 일차 패턴 보면서 매매가 들어가야지 조금, 음, 애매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혹시 오전에 빠르게 눌리면 이 정도 타점에서는 가능해 볼 건 같은데, 시계가, 시가 갭 두고 위에서 털어먹는 모습 나오면 매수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렇게 타점을 줬어도 갭 이렇게 뛰었고 살짝 올랐다가 위에서 약간 털어먹는 모습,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매수가 주더라도 매수하면 안 됩니다. 물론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전한 모습은 아니라고 판단이 돼요. 그러니까 장대 음봉의 거래량 터진 거, 어, 이런 거는 좀 위험하죠. 음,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관종 삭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저는. 음. 그 다음에 오늘 신규 관심 종목으로는 풍강이랑 유시민 테마주 지금 대장이고요. 그 다음에 테스, 오늘 그 반도체주들이 좋은 모습 보였어요. 반도체가 여기 있나? 어. 반도체 주들로 수급이 싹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거든요. 그러면서 테스, 어, 테스도 반도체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, 음, 아주 힘이 좋더라고요. 어. 그래서 일단은 두고 보는데, 테스는 너무 이게 차트가 지금 역배열이라서 조금 캔들 한두 개 형성되는 거 지켜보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풍강은 음, 오전에 디에스알 형제들 같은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어, 한번 접근해봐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전에 빠르게 좀 눌리면 이 정도 타점, 그래서 빠르게 줄 때 한번 먹고 나오고, 그 다음 타, 그 다음에는 절대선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서 절대선에 닿으면 이렇게 한번 매수가 들어가는, 이제 초보분들이나 좀 제가 하는 이 단기 매매에 이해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어, 세력봉 일 일차 매매는 웬만하면 지양하시고, 어, 일 일차 캔들이 이쁘게 형성되면 그 다음부터 공략해가는 버릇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 여기까지 해서 오늘, 어, 관심 종목, 어, 복기와 예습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